삼프로티비는 현재 구독자 수가 이백삼십삼만 명에 고정이 된 상황이죠. 유월 달에도 이백삼십삼만 명이었는데 구월 달인 지금도 이백삼십삼만 명에 머물러 있습니다. 과연 삼프로티비는 이백삼십사만 구독자에 도달할 수 있을까? 이백삼십삼만을 넘어설 수 있을지 숫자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백삼십삼만 명에 머물러 있는 이 와중에 작은 해프닝이 있었는데 정영진이 건강을 이유로 모든 방송에서 이탈을 하게 되었고, 특히 이탈을 함과 동시에 삼프로티비 라이브의 시청률이 급감을 하면서 큰 위기를 맞이하는 듯 했고, 시간이 더 흘렀다면은 큰 위기가 될 수 있었던 상황에서 정영진이 드라마틱하게 예상보다 빨리 돌아왔습니다. 참고로 매불쇼는 아직도 안 돌아왔고요. 뭐 매불쇼는 사실 급할 게 없는 상황이죠. 어쨌든 정영진이 삼프로티비에 컴백한 해프닝은 단순히 몸만 돌아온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으로도 재정비를 한 채로 돌아왔을 가능성이 크다. 상장을 앞둔 삼프로티비의 입장에서 보면은 의미심장한 컴백이었고요. 의미심장하다라는 생각을 왜 하냐면은 이유가 의리든 돈이든 어쨌든 김동완이 상장으로 이끄는 삼프로티비를 제대로 서포트할 마음을 갖고 왔을 가능성이 크다. 그 전에 정영진의 상황은 어떻게 보면은 김동완과 이진우를 무지성으로 따라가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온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덩달아 욕을 먹게 된 것도 있고, 상장이 돼서 대박이 나면 좋겠지만 반면 대박도 못 치고 욕만 먹으면서 방송인으로서 힘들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겠죠. 형들을 계속 따를 것인지 아니면 슈카처럼 선을 그을 것인지 그런 고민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입장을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서 이제 이탈을 했다가 이제 컴백을 한 느낌이 있다라는 거죠. 정영진의 컴백 결정은 다른 말로는 김동완을 계속 믿고 따라가는 걸로, 즉 상장할 때까지 완주를 자발적으로 결정을 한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부터는 정영진이 자발적으로 선택한 길이다 라는 게 이번 컴백의 포인트입니다. 결과에 대해서 더 이상 김동완을 따랐다, 이진우를 따랐다라는 핑계를 댈 수도 없고, 어쨌든 삼프로티비는 정영진이 컴백한 후로 다시 희망을 되찾은 분위기입니다. 김동완의 얼굴에서도 화색을 볼 수가 있고요. 자칫 무너질 뻔한 위기였으나 정영진이 건재한 모습으로 돌아왔다. 저는 정영진의 선택이 바람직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삼프로티비가 상장을 한다라는 전제 안에서 수많은 무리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은 정영진의 선택이 의미하는 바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밑도 끝도 없이 유튜브라는 플랫폼 안에서 활동하는 일개의 채널이 시총 이천사백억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치를 받기 위해서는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성장세를 보여줘야만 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올해 잠정 영업이익으로 계산된 삼프로티비의 피이알은 오십칠 배 수준이고요. 에스비에스가 피이알 삼 점 삼 배, 한국경제티비가 피이알 십 배 수준입니다.
영업이익뿐만 아니고 다방면으로 삼프로티비보다 훨씬 월등한 회사들이고요. 그렇다면 삼프로티비가 저 회사들이 넘볼 수 없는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가? 상황은 정반대입니다. 삼프로티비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는 위에서 언급했듯이 이백삼십삼만 명에 완전히 정체되어 있는 상태고요. 영업이익 역시 이천이십일 년에는 순이익 칠십오억 원, 이천이십이 년에는 순이익 칠십삼억 원, 올해는 잠정으로 삼십팔억 원을 삼프로티비에서 제시를 했던데 이것도 불투명한 게 일 분기에 달랑 오억 원 미만을 기록했기 때문에 단순 계산하면은 이십억 원 언저리 정도이고 전년 대비 반토막 이상이 난 상황입니다. 근데 상장을 앞두고 영업이익 추정치를 계산한 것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추정을 했더라고요. 실제 상황과 추정치를 비교해보면은 엄청난 괴리가 보여지죠. 실제는 우하향이고 추정은 우상향입니다. 당연히 실제가 훨씬 더 정확하고요. 위에서 언급했듯이 삼프로티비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삼프로티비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수가 이백삼십삼만 명으로 고정이 된 상황입니다. 채널이 신뢰를 완전히 잃었기 때문에 왜 신뢰를 잃었는지를 고민해 볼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욕심에 눈이 멀어서 지금이 아니면 못할 것 같으니까 빨리 상장을 추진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진다. 삼프로티비의 조회수를 보면은 더 처참한 상황이고요. 표를 보시면 맨 왼쪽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이고요. 맨 오른쪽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의 조회수입니다. 얼마나 조회수가 줄어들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삼프로티비의 수익은 어쩔 수 없이 유튜브 채널의 트래픽에 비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론은 성장세는 완전히 꺾였고 다른 말로는 신뢰를 완전히 잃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프로티비가 상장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는 이유는 사업성과는 무관하게 상장을 완성시켜줄 정부와 금융당국 출신 고위 인사들을 잇따라 영입을 했기 때문인데 어, 올바른 접근법이라고 볼 수가 없죠. 사업은 망해가는데 힘 있는 사람의 힘을 빌어 상장을 추진시키겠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강준구 전 금융감독원 팀장을 대표로 임명했고요. 기획재정부 차관 출신인 이억원 한국자본시장연구원 초빙연구위원을 사외이사로 영입을 했습니다. 사업성과는 전혀 상관없이 상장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고 있는 삼프로티비의 모습이죠. 그렇다면 사업적으로만 문제가 있는 것이고 내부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나? 어, 기사를 보시면 내부적으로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새로 영입한 이사회가 모두 다 학연과 지연으로 이어진 인맥들이고 사외이사의 경영진, 감시 기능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동환 강중구 대표와 이억원 사외이사는 경신고 동기 동문이고 친구처럼 격없이 지내는 끈끈한 사이라고 합니다. 김 대표와 이의웅 사외이사는 경희대 동문, 강 대표와 신 사외이사는 한양대 동문이라고 합니다. 경영진과 이사회 사이에 독립성이 전혀 없다라는 건데 김동환 대표가 현재 이사회를 밀어붙인 것으로 전해졌다. 이제 원래는 어느 정도 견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사회를 꾸렸어야 되는 건데 이제 김동환 대표가 지금의 이사회를 이제 밀어붙였다라는 거죠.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 일부 임원들이 일억 원이 넘는 고급 차량을 법인 차량으로 등록해서 사용했던 정황도 있고요. 김동환 대표의 가족이 감사를 맡은 정황, 또 감사로 일하던 인물이 퇴임한 후에 삼프로티비에서 높은 출연료를 받은 정황 등등 삼프로티비의 상장은 정말 무리수이면서도 전혀 상황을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내부에도 김동환이 그린 무리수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슈카월드 전석재가 나온 것도 무리수에 대한 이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단지 상장을 하고 나면은 엄청난 보상이 주어질 것이기 때문에 하나의 목표로 뭉쳐있는 상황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욕심이라는 콩깍지를 벗겨내면은 너무나도 비정상적인 상황인데도 모두가 상장을 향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 라는 거죠. 그런 의미로 정영진님께 하고 싶은 말은 삼프로티비의 모든 수익은 개인 투자자들의 주머니에서 비롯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프로티비가 개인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주지 못했던 이유는 증권사를 대변하는 삼프로티비의 입장 때문이었고, 삼프로티비는 증권사의 돈을 받고 증권사 직원을 출연시킴으로써 개인 투자자들을 위험에 고의적으로 노출을 시켰습니다. 아, 고의적이라는 표현보다는 전략적으로 노출을 시켰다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은 증권사의 misleading에 노출되었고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반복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삼프로티비의 증권사 소속 전문가가 출연해서 증권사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출연자에 대한 이해충돌 방지 조항이 없었기 때문이고, 출연자가 마음먹고 특정 기업의 주식을 매수한 이후에 출연해서 해당 기업을 홍보해도 이를 제지할 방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음, 개인 투자자들이 희생이 될 수밖에 없는 기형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한 것이 바로 삼프로티비의 패착이고, 그래서 F킬라 채널이 열심히 삼프로티비의 상장을 반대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삼프로티비에 나온 전문가들 방송 듣고 투자했다가 아직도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피해 당사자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투자는 개인의 몫이고 제가 매수 버튼을 클릭했기 때문에 다 저의 책임입니다. 똑같은 맥락으로 이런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것도 개인의 몫이고 저의 책임이겠죠.
당연히 삼프로티비를 듣고 수익률이 올라갔거나 혜안을 얻었더라면 저는 긍정적인 목소리를 냈을 것입니다. 정영진님께 하고 싶은 말은 삼프로티비는 상장할 만한 자격을 갖추고 있지 못합니다. 그런 가운데 그런 결정을 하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삼프로티비는 경제 콘텐츠를 표방하지만 수많은 증권사 직원들이 돈을 내고 출연을 했고, 이베스트의 이사인 염승환 같은 경우는 삼프로에 나와서 종목을 추천하던 같은 시기에 이베스트 증권은 공매도를 친 증권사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도 상장의 열매를 따먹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셨다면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개인 투자자의 돈은 여러분들이 그냥 가져가도 되는 돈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